안녕하세요. 디지코입니다. 오늘은 Whisper 씨피피라는 프로젝트를 엠투 기본형 맥북 에어에 설치하고 직접 실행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제 채널에 올린 영상 중에 Mac Whisper라는 앱을 소개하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오픈에이아이에서 나온 Whisper 모델을 사용해서 영상이나 음성 파일을 업로드해서 자막을 생성해주는 유용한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파일 포맷을 지원하고 앱 안에서 기본적인 편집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저도 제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몇 번 편리하게 사용을 했었는데요. 아쉽게도 무료 버전에서는 크기가 작은 모델밖에 지원하지 않습니다. 물론 앱 자체에 편리한 기능들이 많아서 자주 영상 자막을 만드시는 분이라면 돈을 주고 구입해도 괜찮은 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일단은 Whisper 모델 중에서 크기가 큰 모델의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고요. 어차피 Whisper라는 모델 시리즈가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 또 로컬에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setup을 해보려고 방법을 찾던 중에 이 whisper dot 씨피피라는 프로젝트를 발견했습니다. 알고 봤더니 Mac Whisper 앱도 Whisper 씨피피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Whisper 씨피피는 따로 graphical user interface가 없고 터미널에서 실행하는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애플 실리콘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시도해 볼 만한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개발자가 얘기한 것처럼 애플 실리콘 칩을 우선적으로 해서 개발했다고 합니다. 또 맥 오에스뿐만 아니고 iOS, 안드로이드와 같은 모바일에서도 실행해 볼 수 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operating system을 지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GitHub repo 페이지에 오시면 이렇게 아이폰에서 직접 실행하는 데모 영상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애플 실리콘에서는 메타를 사용해서 그래픽카드를 백 퍼센트 활용한 그런 작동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메모리의 사용량을 보시면 tiny 모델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소비가 이백칠십 메가바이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제일 큰 large 모델의 경우에도 삼 점 구 기가바이트 정도의 메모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해 봤더니 저의 기본형 엠투 맥북 에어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를 가진 이 컴퓨터에서도 large 모델도 잘 돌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속도가 느리기는 하지만 자막 작업을 그렇게 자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large 모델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러면 여기 quick start에 나온 것처럼 한번 제 컴퓨터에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저는 데스크탑에 설치를 할 예정이고요. Git repo를 먼저 clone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lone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경로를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warning 메시지는 제 터미널 setup 때문인 것 같으니까 어, 무시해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bash 스크립트를 실행해서 원하는 모델을 다운로드 받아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를 실행하기 전에 일단 모델 폴더 안에 있는 download 지지엠엘 model이라는 이 스크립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Download 지지엠엘 model 스크립트 파일을 열었고요. 여기 아래를 보니까 모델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tiny 모델, 제일 작은 모델부터 시작해서 base, small, medium, 그리고 large까지 다양한 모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일 최근에 나온 모델이 large 버전 삼인데 제가 실행도 해보고 온라인 자료를 찾아보니까 버전 삼의 모델 경우에는 오히려 버전 이보다 실망스러운 결과를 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그런 부분을 조금 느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늘 영상에서는 large 버전 이 모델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텍스트를 복사해서 터미널로 돌아온 다음에 스크립트를 실행해 주겠습니다. 약 일 기가바이트가 조금 넘는 large 버전 이 quantized 모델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는 main example을 build해서 샘플로 포함된 음성 파일을 변환해 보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스텝을 그대로 한번 따라해 주겠습니다. Make를 먼저 실행해 주고요. Make가 작동하지 않는 분들은 Xcode를 설치하거나 Homebrew 등을 사용해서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만들어진 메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 샘플 파일 JFK 케네디 대통령의 연설문 중 일부를 변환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냥 실행을 하게 되면 작은 사이즈의 모델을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제가 다운로드 받은 large 모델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 옵션을 추가해 줄 건데요. 여기에 현재 경로 안에 모델 폴더 안에 있는 지지엠엘 large 버전 이 큐 오십오 이 binary 파일, 모델 파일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총 육 점 오 초 정도 만에 이 짧은 문장을 잘 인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명한 연설의 한 부분이죠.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맥북 에어에서 large 모델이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지만 아무래도 large 모델을 계속 실행하기에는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이번에는 방금 전에 사용했던 다운로드 모델 스크립트를 활용해서 medium 사이즈 모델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quantize가 된 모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테스트로는 한국어 영상을 활용해 볼 텐데요. 저의 이전 유튜브 영상을 다운로드 받은 그 파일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sper dot cpp 프로젝트 자체에서는 영상 파일을 인풋으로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원하고 있는 웨이브 파일을 영상에서 추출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그 방법은 GitHub repo에서 안내하고 있는데요. 바로 여기 에프에프엠펙을 활용한 방법이 나와 있죠. 에프에프엠펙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다면 이 명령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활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samples 폴더 안에 엠피포 영상 파일을 하나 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을 에프에프엠펙을 사용해서 웨이브로 음성 파일로 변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GitHub repo에서 복사했던 에프에프엠펙 명령어를 터미널 창에 붙여 넣어주고요. input 파일을 저의 엠피포 파일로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세팅은 건드릴 것이 없는데요. 일단 오디오 채널을 하나로 해서 스테레오 채널을 가진 영상의 경우에는 하나로 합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웨이브 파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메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한국어를 이제 한글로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rge 모델 대신에 다운로드 받은 quantize된 medium 모델을 활용해 주고요. Samples에서는 방금 생성한 output dot wave 파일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러가 나는데요. input 파일을 찾을 수 없다고 하네요. 아, 제가 output dot wave 파일을 samples가 아닌 현재 프로젝트 경로에 저장을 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파일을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파일을 옮긴 다음에 다시 한번 메인 프로그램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변환 결과가 이렇게 스트리밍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한글, 한국어 영상이었는데 자막이 영어로 자동으로 번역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프로세스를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명령어를 조금 수정을 해 줘야 할 텐데요. GitHub repo를 보시면 이 메인 프로그램을 활용한 다양한 옵션을 우리가 추가해 줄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모든 옵션을 다 테스트해 보지는 않았지만 이 중에서 몇 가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옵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 옵션이 있는데요. 여기 input language, input 언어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기본값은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국어인 경우에는 Korean으로 설정해 주면 되겠고요. 또는 auto라고 하면 자동으로 인식하는 그런 옵션으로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변환된 결과를 자막 파일로 저장하고 싶다면 오에스알티를 사용해서 에스알티 파일로 저장해 주는 방법이 있고, 또 오브이티티 옵션을 사용하면 브이티티 자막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요. 간단한 텍스트 파일이나 엘알씨 파일로도 저장할 수 있고 씨에스비 제이슨 파일로 저장해서 추가적인 작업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input 언어를, 소스 언어를 영어로 번역을 원한다면 티알 옵션을 사용해 주면 됩니다. 아쉽지만 영어로 번역하는 것 이외에는 모델 자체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엔티 옵션을 활용하면 timestamp를 결과에 포함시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영상 자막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항상 timestamp를 추가하고 있는데 온라인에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을 살펴보니까 timestamp를 포함시키지 않았을 때 결과가 좀 더 좋았다고 하는 그런 글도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옵션 중 몇 가지를 여기 우리 샘플 오디오 파일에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nput language, source language는 한국어로 설정해 주고요. 번역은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translate tr 옵션은 사용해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SRT 파일로 저장해 주고 싶기 때문에 오에스알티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한번 실행해 보죠. 네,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됐고요. 약 십칠 분 삼십구 초 되는 영상이었는데요. 저희 엠투 맥북 에어에서는 약 삼백삼십사 초, 그러니까 오 분 삼십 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Medium quantized 모델을 사용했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스 지피유를 백 퍼센트 활용해서 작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는 옵션에서 설정한 대로 SRT 파일로 변환을 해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timecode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유튜브에 올릴 때는 이 포맷을 그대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또 결과를 살짝 살펴보면 중간중간에 영어랑 섞어서 얘기를 할 때에도 한국어와 영어를 구분해서 잘 인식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전문 용어들도 상당히 정확하게 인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small 모델을 사용했을 때보다는 정확도가 올라간 것을 제가 느꼈고요. Large 모델을 사용해서 제가 같은 영상을 변환해 보니까 large 모델이 확실히 정확도가 더 올라가기는 하는데요. 아무래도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소모되는 시간이 꽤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설치 방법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맥 컴퓨터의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해서 자막 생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을 제공해 주고 있기 때문에 따로 코드를 건드리지 않아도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는 제가 소개해 드리지 않았지만 GitHub repo에는 훨씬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실시간 작은 모델을 사용해서 실시간으로 오디오 input을 문자로 변환하는 그런 예제도 제공하고 있고, 또 모델이 얼마나 변한 결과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렇게 색으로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잘못된 자막을 수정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각 segment마다 길이를 어느 정도 조절해 줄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 한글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영어와 다른 시스템이기 때문에 단어 단위로 인식하지는 못했었고요. 또 실험적인 기능이긴 하지만 재미있었던 것이 노래방 스타일로 자막을 만들어주는 그런 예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